최근 단양 지역에서 잦은 비와 냉해로 마늘쪽이 여러 개로 갈라지는 이른바 벌마늘 피해가 심각한데요. 매출에 큰 타격을 입은 농민들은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확이 한창인 단양의 한 마늘밭. 그런데 밭 한쪽에 뿌리째 뽑힌 마늘이 군데군데 널려 있습니다. 마늘대와 마늘쪽이 여러 개로 갈라지고 알이 작은 이른바 벌마늘입니다. 6개 안팎이어야 할 마늘쪽이 많게는 30개까지 갈라졌습니다. 단양 지역 마늘 농가의 58.9%, 즉 두 곳 중 한 곳이 이런 벌마늘 피해를 입었습니다. 상품성이 떨어져 수확한 마늘의 30%가량을 모두 폐기 처분해야 하는 상황. 한 해 농사를 망친 농가는 그저 한숨만 나옵니다.
40년이 넘도록 마늘 농사를 지었는데요. 올 같은 이런 벌마늘 발생하기는 처음입니다.
마늘 생육기인 봄철, 잦은 비와 냉해로 마늘이 비정상적으로 자라는 2차 생장이 나타난 겁니다. 실제로 지난 4월과 5월 두 달간 충북 지역에는 평년보다 30% 많은 1,100여 mm의 비가 내렸습니다. 이 때문에 벌마늘 피해가 예년보다 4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단양뿐만이 아닙니다. 마늘 주산지인 경북 의성과 충남 태안, 서산에서도 벌마늘 피해가 잇따라 전국 피해 면적은 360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이에 농림축산식품부는 피해가 큰 4곳에 대해 구체적인 보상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상기후로 인해서 충북, 충남, 경북 지역에 마늘쪽 2차 분화 피해가 지금 확인이 되었고요. 조만간 이제 피해 복구 계획을 수립해서 복구비를 집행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경작지 일부만 피해를 봐 농약비 수준의 보상이 검토되는 상황. 농민들은 벌마늘이 자연재해로 분류된 만큼 경제적 손실을 메울 실효성 있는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